안녕하세요. 전국의 보물 같은 매물을 찾아드리는 숨은 부동산 찾기 티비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경기도 양평군 서종면 시내에 위치한 토지와 근린생활시설입니다. 용도지역은 보전관리지역, 총 토지면적은 천이백이 제곱미터로 약 삼백육십삼 평이고 건물 면적은 백오 제곱미터로 약 삼십일 평입니다. 근린생활시설 건물의 특징으로는 튼튼한 철근 콘크리트로 건축되어 있고 난방은 도시가스를 사용한다는 점이 있습니다. 우선 이번 매물의 경계를 표시해드리면 이런 모양입니다. 매물은 대지 두 필지, 전 한 필지, 답 한 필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매물의 동쪽에는 지금 화면 아래와 같이 냇물이 흐르고 있고 반대쪽인 서쪽엔 서종시내까지 쭉 이어진 넓은 폭의 이 차선 도로가 인접해 있습니다. 그럼 다음으로 건물 내부 구조와 실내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건물 내부는 지금 보시는 화면처럼 생겼습니다. 흔히 거실과 주방으로 불리는 공간 두 개와 방 두 개, 그리고 화장실과 다용도실이 각각 하나씩 있습니다. 깔끔한 내부 영상과 외부 영상을 잠시 감상하시죠. 바로 종합정리를 보실 분은 삼 분 삼십삼 초로 이동해주세요. 남쪽을 바라보는 창문을 통해 햇빛이 풍부하게 들어옵니다. 전체적으로 서종에 어울리는 모던한 분위기의 깔끔한 인테리어입니다. 다음으로 깔끔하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만들어진 건물 외관의 모습입니다. 현관문 앞쪽엔 자갈들이 깔려있고 차량을 열 대 이상 주차 가능한 넓은 마당이 있습니다. 조금 더 가까이서 보실까요? 건물 모양은 저희 채널에선 처음 소개해드리는 중정형 구조로 건축되어 있습니다.
서종 시내와 이번 매물의 항공뷰입니다. 이번 매물은 서종 시내 안에 위치한 매물로 서종 면사무소까지 일 분 거리입니다. 또한 가까운 경의중앙선 양수역까지는 팔 분으로 양수리 또는 외부의 나들이 나가실 때 교통의 불편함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. 매물의 종합 정보입니다. 총 토지 면적은 천이백이 제곱미터로 약 삼백육십삼 평이며 용도지역은 보전관리지역, 지목은 대, 전, 답입니다. 건물 면적은 백오 제곱미터로 약 삼십일 평이며 건축구조는 철근 콘크리트, 난방은 도시가스를 사용합니다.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칠 년 시월이고 매물의 방향은 남향입니다. 주요 특징으로는 서종 시내에 위치해 있으며 대로와 인접해 있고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중정형 구조로 건축되어 있는 점과 흔하게 볼 수 없는 도시가스를 사용한다는 점이 있습니다. 매물에 대한 문의사항은 스타공인중개사 공일공 구공일오 공일구오로 연락주시기 바랍니다. 좋아요와 구독은 저희가 더 좋은 보물을 찾기 위한 원동력이 됩니다. 이상으로 숨은 부동산을 찾아드리는 숨은 부동산 찾기 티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